전기차 태아조 태아조 태조.
안녕하세요. 전기차 태아죠 태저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테슬라에 관심이 있다면 여기에서 채널을 구독하여 최신 뉴스를 놓치지 마세요. 우리가 10만 명의 구독자 목표를 달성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여러분은 우리의 독점 커뮤니티의 일원이 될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테슬라와 전기차 업계에 대한 흥미진진한 소식들을 가득 담아왔습니다. 테슬라 팬이라면 놓칠 수 없는 업데이트와 전기차 업계의 최신 동향까지 모두 다뤄보려고 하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자, 모두 집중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테슬라 소식으로 문을 열어볼게요. 테슬라 팬이라면 손 놓고 있으면 안 되는 깜짝 뉴스를 들고 왔습니다. 바로 테슬라 상하이 공장에서 벌어지는 흥미진진한 이야기인데요. 이번 소식 놓치면 후회하실걸요? 구독, 좋아요, 사랑입니다. 주니퍼 소식이에요. 출시일 알아보죠. 모델 Y 완전 새로운 모습으로 변신. 우선 테슬라 상하이 공장이 다음 달부터 새로운 모델 Y를 본격적으로 생산한다고 합니다. 단순히 기존 모델의 업그레이드가 아니라 진짜 새 차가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기존 모델 Y와 비교하면 이렇게 바뀌어요. 내외장 디자인 완전 새롭게. 이제 디자인만 봐도 와, 이거 테슬라 맞아? 라는 말이 나올 만큼 세련되게 변신한다고 하네요. 배터리 용량 업그레이드? 장거리 운전자들에게 특히 희소식이겠죠? 더 오래 달리고 더 효율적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모터 성능 향상, 가속과 주행 성능이 한층 더 매끄럽게, 출발부터 부드럽다 소리 나올 겁니다. 자동주행 패키지 업그레이드, 테슬라의 자랑인 FSD도 똑똑해졌다고 하니 이제 진짜 차가 알아서 운전하는 시대가 다가오네요. 게다가 새로운 6인승 모델 Y도 2025년 4분기쯤 선보일 예정이라고 해요. 패밀리카로도 완벽하겠죠? 큰 가족이 함께 타고 다니기 딱 좋은 전기차. 여러분은 누구와 이 차를 타고 어디를 가고 싶으신가요? 주니퍼 공개는 25년 1월 예상되며 내년 3월 출고, 한국은 아무래도 상반기 후반 정도 예상됩니다. 새로운 6인승도 있으니 기다린 보람이 있네. 상하이 공장 숨겨진 이야기들. 상하이 공장은 테슬라 역사에서도 빼놓을 수 없는 성공 스토리를 만들어낸 곳이에요. 불과 3년 만에 세계에서 가장 효율적인 전기차 생산 공장으로 자리 잡았거든요. 이 공장이 얼마나 대단한지 작년에 미국 텍사스 공장이 생산을 확장할 때 상하이 공장에서 수백 명의 기술자를 파견해 도왔다고 하잖아요. 이 정도면 글로벌 테슬라의 심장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죠. 공장 리더십 교체의 순간. 여기서 중요한 변화 하나 더. 공장을 총괄했던 송강 부사장이 사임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12월 18일을 끝으로 테슬라를 떠나게 되었는데요. 그가 어디로 갈지는 아직 확실하지 않지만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테슬라의 새로운 리더십이 공장을 더 멋지게 이끌어 나갈 거라는 거죠. 후임자로는 페이원 진품질 관리 총괄과 손하오림 물류 총괄이 거론되고 있는데 누가 되든 기대가 크네요. 여러분, 이 정도면 정말 굉장하지 않나요? 테슬라의 끊임없는 혁신, 그리고 상하이 공장의 활약까지.
이 흥미진진한 이야기들을 친구들과도 나누고 싶지 않으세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면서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관심이 저희 채널을 더 빛나게 한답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안녕.